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는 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 묵상 이어가겠습니다. 삼 일 동안 시리즈로 나눴죠. 수요일 예레미야 삼십이 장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는 어떤 삶을 산다고요? 약속의 땅을 삽니다. 예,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 약속의 기업, 약속의 가정, 약속의 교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더 투자한다. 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제는 빌립보서 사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는 어떤 삶 산다고요? 믿음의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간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다. 믿음의 자신감 가지고 산다. 그 믿음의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어떤 차원이라고 했습니까? 내가 궁핍하든지 가난하든지 뭐 없어도 어떤 형편에 있든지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믿음의 자신감이죠. 없어도 고 아닙니까? 뭐 없다고 나 못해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없어도 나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있으니까 나는 모든 것 할 수 있어. 믿음의 자신감이죠. 어깨 펴고 살자고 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입니다. 어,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는 어떤 삶을 살아가는가? 이겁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 성령님을 가장 좋은 친구로, 나의 베스트 프렌드로 여겨서 날마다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 그럴 수밖에 없다. 하나님 능력을 믿는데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간다? 여전히 다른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간다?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다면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그 성령님과 동행하며, 아, 이 그림, 성령님의 베스트 프렌드, 또 나의 베스트 프렌드는 성령님이 되어 살아가는 동행의 삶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거든요. 자, 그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내가 너희에게 또 다른 보혜사를 줄 거야. 그 또 다른 보혜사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할 것이니까 이 또 다른 보혜사만 의지하면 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승리할 수 있어. 세상이, 너희가 세상을 이겼다 말할 수 있을 거야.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 이 요한복음 이 말씀이 나오게 된 배경을 짧게 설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의 내용을 말씀드리면 되는데, 요한복음 십사 장은 제자들의 근심으로 시작하죠. 예수님이 이제 떠나신다고 하니까 제자들이 근심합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십사 장 일 절 첫 시작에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말씀합니다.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떠난다고 해서 걱정할 것 없다, 근심할 것 없다 말합니다. 왜요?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줄 거니까. 너희들 그러니까 이제 나 없어도 너희에게 보낼 또 다른 보혜사만 의지하면 너희가 세상을 이길 수 있어. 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평안하라고. 이십칠 절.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는 결국은 평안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 이 이십칠 절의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면 결국은 평안합니다. 피스, 참된 평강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또 다른 보혜사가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 하셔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을 보혜사 상담하시고 위로하시고 절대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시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는 주님께서 약속하신 성령님, 또 다른 보혜사 성령님을 의지하며 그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 성령님이 나의 베스트 프렌드가 된다. 지금도 좀 제 안에 성령님이 계시거든요. 그 성령님이 나의 베스트 프렌드입니다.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님만 의지합니다. 지금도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지금 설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내 내적으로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너희가 세상을 이긴다. 내적으로는 평강, 외적으로는 너희가 세상을 이겼노라. 성령님 의지하고 성령님 동행하면 성령님께 주시는 힘과 능력과 지혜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 자, 그러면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은 어떻게 구현되는가? 네, 오늘 본문의 맥락에서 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로 살아가는 것. 이십일 절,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러니까 계명을 지키는 자에 대한 강조를 참 많이 하십니다. 계명을 지켜야 돼 말씀하십니다. 왜요? 아, 보혜사 성령님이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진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그게 십칠 절, 그는 진리의 영이라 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은, 진리의 영이 되시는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삶은 그 진리를 우리가 어, 사랑하고 지키며 살아가는 것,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은 날마다 말씀 보는 것입니다. 말씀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에 아멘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이다. 여러분, 이 사실을 마음 가운데 꼭 기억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그러할 때 음, 성령께서는 여러 가지 차원에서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실 거예요. 능력을 베푸실 것입니다. 무엇보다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래서 모든 것을 가르치실 것입니다. 지혜, 진리의 말씀으로 가르치실 거예요. 기도할 때, 성령님 의지할 때, 말씀 붙잡고 살아갈 때 모든 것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셔서 주님 주신 지혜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니 승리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이십육 절 말씀 마음 가운데 붙잡고 또 이십칠 절, 아, 그 성령님 의지하며 살아갈 때 주시는 평안, 그 평안도 나에게 있을 것이다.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이 나에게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는 보혜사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 사실 여러분 마음 가운데 꼭 품고, 보혜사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은 말씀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그러할 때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신다. 하늘의 지혜 주셔서 모든 일을 잘 감당케 하실 것이다. 무엇보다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을 주실 것이다. 그 평강으로 살아가게 하실 것이다. 결국 세상을 이길 것이다. 할렐루야. 이 놀라운 영적인 공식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성령을 통하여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는 이라고 하는 주제로 삼 일 동안 말씀 나눴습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 너무나 보석 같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는 보혜사 성령님을 의지하며 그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고 하셨는데, 우리 그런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니 영원히 떠나지 않는다고 약속하셨으니 성령님이 나의 베스트 프렌드 되어서 날마다 의지하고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신비주의적으로 어떤 영적인 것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 사랑하고 진리 안에 거하고 진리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그렇게 진리, 말씀 따라 살아갈 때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치셔서 하늘의 지혜로, 지혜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내면으로는 평안을, 외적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승리자로 살아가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자로서의 삶을 성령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성령의 사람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